똑딱똑딱 이십 분. 웹드라마 한 편을 보는 시간 이십 분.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길게 느껴지는 시간 동안 우리가 모르는 사이 사라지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지구시에 있는 생물중학교에는 다양한 학생들이 다니고 있습니다. 천삼백만 학생이 다니고 있는 생물중학교에는 풀과 곤충은 일 학년에, 토끼와 다람쥐 같은 초식동물은 이 학년에, 호랑이, 사자와 같은 육식동물은 삼 학년에, 반장은 학생 중 제일 힘이 센 사람이 도맡고 있죠. 자, 자, 최근 학생들이 사라진다는 소문이 돌고 있어요. 다들 학교 끝나면 바로 집으로 가는 겁니다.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이니까 다들 조심하고 주변 친구들이 잘 다니고 있는지 꼭 확인하면서 다니고 문제가 있으면 바로 반장에게 신고해주기 바랍니다.
어, 여기에 있던 왕감자가 사라졌어요.
참새도요. 분명 있었는데.
어? 북극곰이 사라지려고 해요.
왕감자의 사진만이 남아있는 집은 텅텅 비어있는데, 어라? 인기척이? 왕감자 친구예요? 누군가 했네. 이 집에 살던 왕감자네가 다 죽었잖아. 그래서 없어. 무슨 병에 걸렸다고 하던데. 그래서 왕감자네랑 같이 일하던 사람들이 쫄딱 망했대. 왕감자네 레시피만 철석같이 믿고 있었는데 무얼 만들어 놓은 것도 아니고 같이 일하던 사람 중에 사분의 일은 굶어 죽고 사분의 일은 얼른 손 털었다고 하더라고. 역시 무슨 일이 생길지는 아무도 몰라. 다들 대비를 해야지.
병에 걸려 사라진 왕감자를 뒤로하고 이 학년에 사라진 참새를 찾으러 간 곳에는 농부가 망연자실하게 앉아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참새 친구인데.
참새? 그놈의 참새. 있을 때는 몰랐는데 너무 그립네.
참새한테 무슨 일이 있었나요?
사람 먹을 쌀도 없는데 작년에 참새가 벼이삭을 먹는 걸 본 이장님이 더 많은 쌀을 수확하려고 대대적인 소탕을 했더니 참새가 먹던 해충들이 더 늘어서 농사가 아주 망해버렸어. 애먼 참새 이억 마리만 죽이고 쌀 수확량은 형편없었지. 이번엔 배부를 거라 기대했던 사람들은 되려 삼천만 명이나 죽어나갔다고. 그래도 참새가 할 일을 대신할 새들이 있어서 내년부터는 조금 나을 것 같지만 그때까지 참새의 빈자리는 우리가 채워야지.
생물들이 사라지는 이유를 알아내기 위해 점점 사라진다는 북극곰을 찾으러 북극으로 간 반장. 작은 빙하 조각에 아슬하게 앉아있는 북극곰에게 다가갔습니다.
북극곰, 왜 학교에 나오지 않는 거야? 친구들이 다 찾는다고.
가고 싶어도 갈 수 없다고. 급격한 기후변화로 우리 집이 이렇게 녹아내리고 있는데 지금도 너무 더워서 힘들다고.
기후변화? 그러고 보니까 빙하가...
지구온난화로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녹아내린 빙하는 육조 사천억 톤이야. 그만큼 우리가 살 공간은 사라지고 빙하가 녹은 물로 다른 곳에 사는 친구들이 사는 곳도 사라지고 있다고. 십 년 뒤에는 인천공항도 물에 잠겨버릴 수도 있어.
그렇게나 심각하다고?
나만 이럴 것 같지? 북극에 사는 생물들, 해안가에서 사는 생물들, 육지에 사는 생물들, 모든 생물이 그 위협을 받고 있고 조만간 너도 느끼게 될 거야.
우리도 사라지는 거야?
다양한 이유로 생물중학교 학생들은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단일 품종이라 질병을 이기지 못하고 한순간에 사라진 아일랜드의 왕감자는 유전자 다양성이 부족해서, 인위적인 참새 소탕으로 인한 병충해로 맞이한 흉작은 종 다양성이 부족해서, 지구 온난화로 서식지가 사라지고 있는 북극곰은 생태계 다양성이 부족해서 사라졌고 사라졌었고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통틀어 생물 다양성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유전자 다양성, 종 다양성, 생태계 다양성이 모두 지켜져야만 많은 생물이 살아갈 수 있습니다. 생물 다양성이 줄어들고 생태계 평형이 무너지면 사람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생물 자원이 줄어들고 결국 인간의 멸종까지 일어날 수 있는데요. 인간의 멸종? 먼 이야기라고 느낄 수도 있겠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환경오염, 기후변화와 남획, 외래종 유입으로 인한 생태계 교란 등으로 인해 생물 다양성은 계속 감소하는 중입니다. 그렇게 이십 분마다 생물 한 종씩 사라지고 있습니다.
줄어드는 생물 다양성을 다시 풍성하게 하려면 다양한 노력이 필요하죠. 생물과 생물 다양성에 대해 잘 아는 것부터 멸종위기종을 지키고 복원하는 노력, 시민단체 활동과 국제협약에 대한 관심까지 작은 것부터 하나하나 생물 다양성 회복을 위한 노력을 하다 보면 이십 분마다 사라졌던 생물중학교 학생들도 다시 돌아오고 우리 인간도 계속 행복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요?